며칠 뒤
아이고, 세수를 해야 돼. 아우, 이런 걸 찍으면 안 되지.
늘 여유롭던 자매다. 그런데 오늘은 웬일인지 일하다 말고 집에 들어와 세수를 다시 한다. 옷을 갈아입는다며 꽤나 분주하다. 급하게 단장하는 것도 전에 없던 일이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화장품을 썼는데 어째서 그런가. 안경을 끼고 화장품 바르다는 이 세상에 나밖에 없어. 들어가고는 우리가 또 안 배기지, 그지?
변신하고 오셨네.
변신이지요. 구슬구슬. 이렇게 구슬 달린 옷을 언제 입어보겠어. 공항이나 갈 때 입어보지. 우리가 이걸 입고 굴밭에를 가겠어요? 목수일을 하겠어요?
들로 산으로 갈 때와는 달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껏 신경을 썼다. 기분 좋은 설렘. 자매는 오늘을 기다렸다. 서둘러 향하는 공항. 특별한 손님이 오시는 날이다. 고향에서 농사를 짓는 어머니는 해마다 딸들을 보러 제주도에 오신다. 겨울에 다녀가신 뒤 석 달 만에 제주행. 예년보다 좀 이른 행차다.
또 내릴 때
아이고, 아이고, 엄마 넘어진다, 엄마 넘어져.
왜 이러세요? 뭘 이렇게 무겁게 갖고 오셨대?
취나물하고
너무.
언제 봐도 그립고 좋은 엄마.
얼굴 탔어. 뱃에서 일해갖고.
그러니까 그 눈에만 가만 보시라니까 또 왜 일을 하고 그러셔, 엄마는.
뽀얀구만. 그래갖고 내가 120만 원 벌어갖고 왔어.
그거 써야 되겠네, 써야 되겠네, 이번에.
어이구, 우리보다 더 고급 인력이시네.
<laughs> 엄마.
그래갖고 시방체 순창으로 또 갔어. 근데 내가 네가 와 오래 갖고 와 시방 억지로.
아유, 엄마 고사리 꺾는 게 소원이잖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밑으로 밑으로.
78의 어머니는 여전히 활기차고 정정하시다.
직권이 좋은 양반이 앵겨갖고 아주 호강하고 왔어. 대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순창 사람이 그 높은 사람은
금방 돈을 어디다 둔지를 모르고 찾.
무슨 비밀 말씀을 하시는지 제작진을 의식한 어머니가 목소리를 낮추신다.
한 고향에서 왔다고 아주 그렇게 잘해줬어.
엄마가 안 말해 속상해도 안 된다.
이렇게 속삭이는 것도 다 들려보라.
그래요? 그러면 말하지 마야 그랬구만.
우리가 속삭이다 들리지 말라고 살세게 말했더니 아우 나중에 들어보니까 크게 들렸어.
그래요?
짓궂은 어머니 입을 닫으셨다. 순창에서 광주로 다시 비행기를 타고 제주로. 딸들을 보기 위한 노모의 여정은 날이 어두워져서야 끝이 났다.
물이 좋게 묵고 싶어.
아, 그러면 드리죠 뭐. 고래새물도 있고 그냥 주스도 있고.
아, 이게 고래새울 좋게. 근데 무겁다고 도로 가져가 그런데.
한 번에 딸 둘을 만나니 좋기도 하지만 뚝 떨어져 있으니 이렇게 얼굴을 보는 것도 1년에 한두 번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우리 어머니 마중 나가니라고 막 옷을 막 벗어 던져보고.
아유, 엄마 온다고 내가 이거 옷까지 찾아가 입고 가니라고
아유 막
몰라, 엄마가 옷 보고 옷 보러 가.
겁나게 겁나게 바빴어요 또.
얼굴 보러 오지 옷 보러 가지. 엄마 온다고 옷을 챙겨 입어.
이쁘게 입고 나가야 엄마가 <laughs> 얼굴 보러 오지 옷 보러.
제일 예쁜 딸을 찾을 거야.
그렇지. 내가 선글라스를 끼고 가다가 엄마가 나를 몰라볼까봐 선글라스를 딱 벗고 갔잖아.
그렇지, 모르지 선글라스는.
시커먼 안경 끼고 가면 아이고 누구다냐, 어디가 내 딸이다냐.
아, 우리 딸 하얗다.
아이고 좋다, 엄마 오시니까.
아, 이렇게 쉬잖아, 딸 때문에, 딸 덕분에. 역시 딸이 좋다니까 엄마는.
그러게. <laughs> 엄마가 웃어본다 웃어본다.
일도 못하게 하고.
엄마와 딸 둘. 모름지기 여자 셋이 보였으니 이야기꽃을 피우기엔 이 밤도 짧다.
또 해를 못하고 또.
오빠가 효순아 왜 오빠? 그러니까 저 선순이는 어릴 때 이쁜 애들은 크면서 별로 안 이뻐진다. 너 같은 애를 남자들이 좋아하고 너는 클수록 이뻐지니까 걱정하지 말으라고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빠 말을 듣고 <laughs> 용기를 얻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랬어.
아이고.
근데 나중에 크고 보니까 진짜 얼굴 그 어릴 때 모습이 없어지더라고요. 얘 진짜 예뻤는데 지금은 별로잖아. <laughs> 내가 더 예쁘잖아.
<laughs> 자기가 더 예쁘대.
우리 효순이는 진짜 지금이나 쌀이 빠져보고 그런 게 더 예뻐. 예.
아니 커가면서 좀 얼굴이 그때보다 나아졌어.
살 좀 빠졌어.
진짜 어릴 때는 엄마가 안고 찍은 사진 이렇게 있었잖아.
살이 엄청 쪘어.
근데 여기
나 사진이 한 장 있었는데.
그래요?
엄마는 낭자를 해가지고 콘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호박 같아. <laughs> 내가 봐도. <laughs> 내가 화장실에 가서 주먹을 꼭 그 조그마한 주먹을 치면서 아유 얼굴이 미운 대신에 마음씨가 착한 사람이 돼야지. 그리고 그 어린 마음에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하나 있었는데 뭐냐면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마음이 예뻐야
그랬어. 그 노래 있어 아마. 고와야. 예.
좋아야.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그래.
그 노래를 어린 마음에 그 노래 그렇게 좋아했어 내가.
아이고 <laughs> 나라기도 아이고.
<laughs> 갖고 예전에도 어릴 때부터 얘랑 나랑은 완전 바늘과 실처럼 콩과 콩깍지처럼 붙어 다녔어요. 나는 우리 친구 만나러 가야 되니까 얘를 어떻게 하면 따돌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살금 이렇게 가고 있으면 어떻게 눈치가 빠른지 언제 와가지고 뒤에 따라오고 있어.
왜 따라다니는지는 기억 안 나세요?
이제 그렇게
기억이 안 나고 언니를 무조건 난 따라서 살아야 하는 거야.
그런 게 그렇게 그런 게 함께 같이 살게 된가 보다.
무조건.
그런가 봐.
그게 이상한 게 이유도 없어. 재밌는 일도 없어. 근데 언니가 딱 내 옆에서 없어져 버리면 뭔가가 내가 싹 없어져 버린 것 같아. 그래갖고 무조건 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 가면 친구들끼리 놀고 나는 뭐 진짜 여기다 놔놔. 그래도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앉아있어.
거기서 그냥. 그게 그냥 나를 좋아하고 언니가 딱 옆에 있어야 돼. 없으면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럴 때 입다고.
결혼하고 자식을 낳는 평범한 삶.
아이고 할머니가 얘만 이쁘다고 얘만 얻고 공부밖에 가면은 예쁘다는 소리 들리니까 할머니가 꼭 얘만 얻고.
어머니가 딸들에게 바란 건 그리 큰 게 아니었다.
딸들도 좋은 것이 없어. 하나도 무엇이 좋냐고. 응? 저거는 막 행복하다고 막 산디. 내 맘에는 좋을 것이 하나도 없어. 자랑할 것이 있는가. 뭐 좌우가 있냐 자식이 있냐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대로 그냥 그렇게 산디.
아무것도 없어. 잘.
그래도 그것이 아니야. 와서 보면 부모로서 어떻게 살라고 도대체 저렇게 산고 싶어갖고 아주 힘들었어요. 나도.
옆에서 보시기 좀 답답하셨나 보네요.
답답하고 그냥 뭐지 딸 둘이 다 저렇게 신랑도 없이 산디 부모만 그 말로는 못해요 다. 그 중매를 그렇게 섰었는데도 왜 시집을 안 가냐고.
엄마 팔자.
마음에 안 들어오면 되잖아.
팔자.
시집 안 간 팔자도 있다냐?
독신을 고집해온 큰딸.
시집 못 갈 팔자도 다 있냐. <laughs> 아이고 나 참.
아쉬움이야 남지만 서로 의지하며 사는 딸들을 웃으며 바라보시게 됐다. 어머니껜 흐르는 세월이 약이 됐다.
자, 엄마.
응.
준비하는 게 1시간, 고사리 밭에 도착하면 한나절 갈게. <laughs>
아유 남들이 다 꺾어가지고 간 다음에.
아이 고사리 한 주먹 끊어갖고 여기다 또 내려서 넣고 그래요? 그러자면 언제 끊어?
아니, 아니야, 바구니를 앞에 들고 가지라.
참, 고사리 끊으러 간 폼이 벌써 틀렸다 틀려.
이거
<laughs> 그래도 다 꺾어 와요. 엄마.
온 동네가 흉을 봐도 우리가 고사리 많이 꺾어요.
고향집의 농사는 잠시 아들에게 맡기고 어머니께서 제주도를 찾은 건 이유가 있다.
우리가 고사리 꺾는 걸 산에서 보고
이게 다 그 유명한 제주 고사리 때문.
복에다 뭐 누비바지에다가
봄이면 지천으로 널려 있어 낫으로 벤다는 말까지 있단다.
제주도 오실 때보다 더 멋있는 꼬사리 꺾으러 가시는데.
몰라.
아이고 선크림도 있네. 우리 어머니 왜 이렇게 세련되셨어?
어메 딸보다 더 세련돼서 딸은 스킨도 안 발라고.
이거 누가 보내준지도 모르게 보내줬다고.
이거 우리가 보냈어요.
그랬어? 그래요. 딸밖에 보낼 사람이 없는데 어디서 왔는 거겠지.
가까이 살며 챙겨드리지 못하는 게 마음 한구석 늘 걸리는 딸들.
많이 썼어 내가.
내가 또 하나 두 개 사놨으니까 엄마 드릴게.
근데 요것은 그 저기 무엇이 새끼는갑다고요. 그러면 허야다고.
뭐가?
젊은 나이 도시의 삶을 정리하고 제주도에서 어느덧 중년이 된 두 딸. 어머니와 만나고 헤어지기를 벌써 20년째 해오고 있지만 바라만 봐도 애틋해지는 마음은 어쩔 수가 없다. 아침이 되자마자 서둘러 나선 길.
된장도 났구만 꼬사리가 여기는.
제주의 4월은 말 그대로 고사리의 계절이다. 똑똑 고사리 꺾는 손맛이 꽤 쏠쏠하다.
엄마 이쪽으로 오세요.
왜?
아니 거기 여기가 너무 험하네.
아, 험한 대로 너무 안 댕긴 대로 댕겨야 꼬사리가 있는 것이요.
엄마가 힘들까봐.
길 좋은 대로 돌돌돌돌 댕기면 어디가 있까니?
요 군대에서는 하는 낮은 포복을 아유 꺾어져 버렸다.
낮은 자세로 가만히 들여다봐야 굵고 실한 고사리를 찾을 수 있다.
이거 불쌍하네. 예. 아, 엄마 봐봐. 이렇게 커, 이렇게 커.
뻣뻣해.
아우, 이렇게 큰 거야.
무작정 크다고 좋은 게 아니다.
요런 놈이 제일 맛있어, 요런 놈이.
어떤 거요?
요렇게요. 요만 때가.
요만한 이 정도 작은가요?
예. 그런데 이제 키워서 <clears throat> 끊으려고 안 끊지만은, 뭐 우리 시골 사람은 막 인역 해 먹으려고 막 그러면 끊어버려. 이 가시덤불 속에가 몇 개가 들었네. 한 주먹이 나오네.
오!
이렇게 끊었구만, 이렇게.
야, 많이 꺾었네. 아유, 배고파서 못 끊어 나는.
이렇게 쉬어. 꼬사리 진짜 두껍다.
아유, 그래, 좀 쉬었다 하자, 엄마. 아유, 물도 안 가지고.
응.
예.
그게로.
아유.
아침에 화장실을 두 번이나 가불둥마.
그러니, 아유, 내가 뱃속에 들어있는 게 없어가지고 얼마나.
한 차례 고사리를 꺾고 나니 그제야 허기가 돈다.
빨리 와, 엄마가 배가 엄청 고프대.
완전히 지가 고프다고 해놓고 내 핑계 대네.
빨리 와, 엄마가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랴. 엄마는 고사리에 미쳐가지고 <laughs> 지금도 계속 올라가면서 꺾고 계시는데 우리 거기 굵은 고사리 너랑 나랑 작년에 꺾은데 거기서 꺾고 계셔. 그래, 고사리 밭에 가서 먹자.
몸이 잰 동생은 어느 틈에 도시락을 챙겨왔다. 뭐가 필요한지 뭘 해야 하는지 자매 사이엔 굳이 말이 필요 없다.
가자 가자. 거기가 엄마! 빨리 오세요.
드디어 맛있는 밥이 도착했어요. 오늘도 무슨 더덕장아찌, 요거 김치, 김, 후식까지 <laughs> 가져왔어. 넉넉히 갖고 왔네. 아유, 취나물. 엄마가 어제 가져오신 취나물. 아유, 거기서 목말라서 쓰러지면 안 되니까. 목말라서.
아이고 맛있다.
야, 진짜 맛있네.
얘가 좋네 고사리가.
응. 자, 우리 어머니가
갖다 삶았는 게
삶았어요. 얼마나 얘가
얼마나 안식이도 그렇게 잘한지 몰라 우리 선수이가.
몰라, 똑똑한 따님을
에휴 그렇게 똑똑이 갖고 놈들은 아이고 말아야지 또 말을 말아야지.
거기까지만 얘기하셔. <laughs> 야, 김치가 기가 막히게 맛있다.
저 갖고 올 걸 그랬구나.
여기 산에서 먹으니까 그냥 그렇게 맛있네.
그 김도 싸먹고 내가 고로쇠 물도 갖고 오고 토마토도 갖고 오고.
응. 울고 왔지요. 아유, 자, 엄마.
아 여기 짜먹게.
아,
딸들은 한결같이 마음결이 곱다.
이건 취나물을 먹는 게 아니고 사랑을 먹는 거다. 비행기에다가 싣고 오셔가지고.
그저께도 순이가 밥을 해주라고 해서 막 박스에다 담고 이제 쪼멜라고 온 게로 전화가 와서 받은 게로 어머니 밥이나 좋게 해놓으시오 그러더라고.
향기가, 맛있다.
아따 그냥
자, 엄마 후식 드세요.
후식까지 딱 산에 산에 이 정도 갖춰서 오면 뭐 잘 오지.
아이고, 맛있겠다.
<laughs> 잘 왔다 뭐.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먹는 달디단 아침. 이보다 좋은 때가 또 있을까? 모녀의 봄 소풍이 바다로 이어진다. 이른 봄바다엔 모녀뿐이다. 며칠 후면 어머니는 다시 순창 당신 집으로 가실 게다. 평생 땅을 일구며 살아온 어머니는 더 머물다 가시라 해도 당신의 일이 있는 고향집이 편하시단다. 그저 좋은 남편 만나 자식 낳고 사는 걸 원하셨던 어머니.
자식이 돼 그 바람을 못 들어들였으니 그것도 어찌 보면 불효일지 모른다. 효순 씨가 죄송한 마음을 써내려간다.
엄마한테 할 말 있어. 저기다 써놨어. 엄마한테 할 말을.
뭘 말해?
와, 이게 진짜다, 이거 진짜.
만년 소녀다운 애교 섞인 반성문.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거 뭐요? 쭉, 쭉, 쭉,
쪽!
쭉.
<laughs>
편안해 보이는 두 딸에게 어머니도 더 이상 결혼하란 말을 하진 않으신다.
아이, 그거 인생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표정. 자, 예쁘게 나왔어요.
저마다 다른 삶의 방식.
자, 다시 하나 더.
서로를 온전히 이해하는 일이 어디 쉬운 일일까.
됐어.
근데 이거를
아따, 작은 딸은 역시 이쁘구만. 큰 딸보다.
그 딸이 더 예쁘다.
더 예뻐, 조용히 해.
아이고, 그래. <laughs>
나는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은 것 뿐이야.
아이고, 그래.
그지?
그 딸이 훨씬 예쁘다.
아이고, 이제라도 좀 그 말 좀.
이제라도 300만 원을 들여서 안 돼.
나는 너 밉다고 온 소리.
이제라도 그 말을 들으니까
아니, 나는 너 밉다고 생각 안 했는데 왜 놈들이 밉다고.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예쁘대요. 아이고, 엄마는 막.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일, 가족이기에 가능했으리라.
아까 이거를 내가 진짜 원했는데 이렇게 큰 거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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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거를.
둘이 살며 일상에서 재미를 찾는 자매, 심심할 새가 없다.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보낸 봄날, 엄마와 두 딸은 두고두고 이야기할 추억 하나를 만들고 돌아간다. 어머니는 어느 결에 고사리를 삶으셨다. 이렇게 햇볕에 말려야 고사리 특유의 독성이 없어진단다. 산에서 바다에서 신나게 놀았으니 자매는 일을 하면서도 생기가 넘친다. 봄을 맞은 가게엔 손님이 늘었다. 바쁜 딸들을 대신해 어머니는 잠시도 가만 계시질 않는다. 한숨 돌리는가 싶더니 딸들도 이때를 놓치지 않는다.
주방에 가수 정효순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덮은 저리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은
자매는 신이 났는데 밖에 계신 딱 한 분만 끌끌 혀를 찬다.
좋을 것도 하나도 없구만. 좋냐 속으로 그러지 이제 저렇게 저랬어 하면 나는. 좋은 건덕지도 하나도 없구만 무엇이 좋냐. 둘이 있은 게 그래도 이 형제가 있은 게 그래도 낫지. 혼자는 저렇게 살도 못하고.
사 먹으면 편한 것도 딸들은 일부러 농사를 짓고 필요한 걸 만들어 쓴다. 쉽고 빠른 삶 대신 딸들은 느리고 조금은 불편한 삶을 선택했다. 언제부턴가 어머니는 그런 딸들을 묵묵히 응원하고 계신다. 먹는 것부터 손님에게 내주는 찬까지 자매는 조청으로 단맛을 낸다.
벌써 다 돼버렸네요. 어머, 우리 어머니가 불을 왜 이렇게 잘 떼불었어? 보통 잘 떼본 게 아니네.
몇 년 전만 해도 어머니가 보내주셨지만 그 양을 감당하지 못해 아예 배웠다.
이건 쑥! 쑥하고 익모초하고 허브하고 이렇게 다 섞어서 갈아놨어.
누가 내지?
몸에 좋다는 약초까지 넣어 그 이름도 약초조청.
쟤도 햇빛에다 놔놔도 우리가 그늘에다 갖다 놨구만 이거.
찐밥에 엿기름을 섞어 하룻밤을 삭히고 그 걸러낸 물을 다시 달여야 하는 지난한 작업.
그래도 많이 나온 거야. 물 쬐게 잡아라도 나오는 나와.
근데 이렇게 빨리 다려져 볼 줄 몰랐네.
내가 그냥 불을 확 떼버렸대. 그냥 달아졌어.
시간과 공을 들인 조청은 정성이 가득하다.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부지런은 모녀의 내력. 효순 씨가 바닷가에서 주워온 둥근 부표와 씨름 중이다. 혼자 하는 톱질은 영 쉽지 않다.
가만히 있어, 언니.
자,
어느 정도 그려야 돼, 이거를 모양을.
하하하.
이제 재단을 해가지고 해야지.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든 동생이 있어야 일이 제대로 돌아간다. 흥분에 박타듯 부표를 사이에 두고 언니와 동생이 톱질을 한다.
됐다. 후후.
이제 화초에
완성. 이제 구멍을 뚫어야 되겠다.
속을 드러낸 부표는 처음부터 그 용도가 정해져 있었다.
아, 어떤 나무를 심어줄까?
낡고 버려진 것들도 허투루 보지 않는 자매.
아이고, 이거 크네 너무.
이제 얼마 후면 이 화분 아래로 예쁜 꽃이 흐드러지게 필 것이다.
너 노란색 심어라. 여기다 내가 보라색 심을게.
좋지. 재활용. 이런 걸 가져다가 이렇게 작품을 만드니까 더 기분이 좋잖아. 내가 돈 주고 사온 게 아니잖아. 자연에서 그리고 누가 버린 거 주워다가 이렇게 특이하잖아. 이렇게 해놓으면.
힘이 세야 되겠네, 이제.
밧줄을 좀 더 튼튼한 걸로 해야 되겠다.
밧줄도 주워야겠다. 어제 밧줄도 있었는데. 일단 거기다 매, 마.
아, 있자.
언니.
너 돌로 받치는 거 하나 줘봐.
여기다 매, 여기.
아, 거기.
화분 두 개가 놓이자 허전했던 낡은 벽에 표정이 생겼다.
<laughs> 너무 재밌다.
서로의 곁을 단단히 지켜온 자매.
썰어놓은 건데
귤 껍질을 덮어서 차로 즐기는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는 마음도 똑같다.
내가 갈비뼈가 6개가 옆쪽에 나가버렸었어. 움직일 수가 없어. 여기가 폐를 찔러 놓으니까 이 갈비가 나가면서 폐를 콕 찔러니까 피가 고여가지고 숨을 못 쉬면서 이렇게도 못하고 이렇게도 못하고. 동생이 누워있을 때 대소변을 다 받아냈어. 집에서도 못 일어나. 그냥 동생이 일으켜주고 눕혀주고 일으켜주고 밥도 다 갖다 앞에다 받쳐주고 딱 한 달을 누워있다가 일어났어. 근데 우리 동생이 성격이 좀 불같은데 좀 급하고 그런데도 한 번도 불평불만 안 하고 그걸 다 해주더라고. 진짜 고맙더라고. 에이.
둘이어서 가족이어서 매 순간이 감사하다. 일만 하며 보내기엔 아까운 봄날. 언니와 동생이 바닷가를 찾았다.
선순아 꿀 먹어. 꿀. 꿀.
지금 그 돌이 벌써 나왔나, 그게?
응, 맛있지?
맛있어. 진짜 꿀이다.
맛있지? 이건 이제 이걸 따로 봄에 벌들이 나오는 거야.
요게 1차 산업이야, 1차 산업.
이게 벌 거 우리가 훔쳐먹는 거야.
살다 보면 나를 닮은 형제자매가 있다는 건 얼마나 큰 행운인지.
이게 직거래야, 직거래. 바로 먹는 거.
요 위에 속에다가.
아니, 여기 예쁜 저기.
더불어 마음까지 맞는다면 얼마나 고마운 일일까.
몰라, 오늘은 소득이 없어, 여기서는.
아, 저, 언니 비닐이 자꾸.
혼자 걷는 길은 어쩌면 빠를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둘이 가는 인생길은 더딜지라도 외롭지 않다.
향이 되게 좋아. 이거 꼭 하얗게 핍니다.
이거는 비슷한 약초가 진짜 비슷한 게 많더만 이거는.
아, 진짜 이거 좋아. 이거 냄새 맡아봐. 약초야.
헷갈리더만.
오, 달래다, 달래. 달래를 안 캘 수가 없네. 빨리 와, 달래 봐봐. 아, 이게 바로 천연농법이라는 것이요.
하늘이 맺어준 가족이라는 인연.
자연농법보다 천연농법이라고 해야.
자매는 서로의 인생에 버팀목이 됐다.
하늘이 농사져준 걸 천연농법이라고.
눈을 들면 늘 그곳에 있는 풍경.
오늘은 바다가 호수 같다.
배 하나 들어오고 있다.
바람이 안 부니까 잔잔해서
배 하나.
지금 내 곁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있다.
그냥 막 좋아. <laughs> 너무 많아서 말을 다 못해. 이렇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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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도 해주고 얼마나 좋아.
그럼 내가 이야기를 얼마만 해주면 돼. 이야기 값도 받아야 돼.
놀멍 살멍, 자매는 오늘도 인생의 행복을 함께 찾아가고 있다.